제가 1994년에 박사학위를 하고요. 그 이후로 무수한 토론회를 갔는데 단 한 번도 대통령의 가능성과 한계라고 하는 주제로는 토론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진 교수님 못지않게 당황스러웠던 것은 사실인데요. 그럼에도 또 주어진 주제에 조금 충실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시대정신부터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4주년 기념 회견에서, 기자회견에서 시대정신은 자기는 과거에는 통찰에서 시작되는 것으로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시대정신은 공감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시대정신은 현 정부의 실패가 무엇인가, 그것이 곧 시대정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든다라고 하면 노무현 정부에서 국민들이 원하는 만큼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2007년 대선에서 성장이 시대정신이 되었던 것이다. 그 당시에 제가 지금 기억을 해보면 한 카드 회사의 캠페인 로고가 부자 되세요가 로고였습니다. 그 정도로 성장에 대한 욕망이 생겨났던 것은 결국 노무현 정부에서의 경제가 성장이 좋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2012년 대선이 있기 전에 2010년, 11년부터 한국 서점가는 정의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책이 엄청나게 팔렸습니다. 왜 그 책이 미국보다 더 많이 팔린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많이 팔렸는가? 그것은 이명박 정부가 국민 전체를 부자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본인 친인척과 친구들만 부자로 만드는 것이 아닌가 하는 국민들의 문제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정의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책이 그렇게 많이 팔렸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더라고 하면 지금 현재에 있어서의 시대정신은 무엇인가? 그것은 곧 문재인 정부의 실패가 시대정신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무엇을 실패했는가? 저는 문재인 정부에 있어서 민주주의와 경제가 다 실패했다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민주주의가 상당히 후퇴한 것도 사실이고요. 경제가 상당히 저조했던 것도 사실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민주주의는 일반적으로 세 개의 기둥 위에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인권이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가 공정한 선거이고요. 세 번째가 법치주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인권의 경우에도 굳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북한 전단 금지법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굉장히 놀라운 사실들을 목도했는데요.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공무원 이 씨가 북한으로 표류하고 있지만 우리 정부는 아무것도 안 하더라. 또 앞에서 송상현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북한 탈북 주민 2명을 북한에서 범죄를 많이 저질렀다고 주장한다라고 해서 그들을 눈을 가리고 북한으로 북송시켜버렸다. 이런 것은 굉장히 인권의 후퇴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정한 선거 더 말할 나위가 없겠죠. 지금 현재도 울산시장 부정선거에 대한 공판이 지난 5월 10일 날 첫 번째 공판이 있었습니다만은 이에 대한 재판 계속되고 있고요. 거기에 기소된 분들이 대부분 청와대의 고위직에 있었던 분들이 대부분 기소가 되었습니다. 공정한 선거 굉장히 후퇴했고요. 이 때문에 총선에서도 아예 뭔가 부정선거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노이로제를 불러일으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법치주의 더 말할 필요가 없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이 정부에 와서 법은 사익을 법제화하는 것을 입법이라고 하는 경우들을 많이 봤고요. 그 법조차도 제대로 지키려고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법치주의의 후퇴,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격렬하게 저항했던 분이 윤석열 전 총장이 아니냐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물론 공정한 선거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그가 잠행하고 별다르게 언론에 나타나지 않지만 국민들이 많은 지지를 보내고 있는 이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제 부분도 마찬가지죠. 이번에 4주년 기자회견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코로나가 할퀴고 간 상처가 너무 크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사실 코로나 이전부터 한국 경제는 이미 나빠졌다. 2019년에 우리 겨우 여러 가지를 끼워 맞춰서 2% 성장했는데 그 당시에 세계 경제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4% 경제 성장을 할 때이고요. 일자리 마찬가지죠. 비정규직은 더 많이 늘었고요. 95만 개의 비정규직이 늘었지만 정규직은 26만 개밖에 만들어지지 못했습니다. 지난 4년간에. 이렇게 경제가 성장도 안 되고 일자리도 안 되고 그런 가운데에서 격차는 더 커지고 특히 정부 이전 소득이 늘면서 소득 격차는 조금 줄었다라고 하는 통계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산 격차는 말할 수 없이 늘어서 그야말로 벼락거지가 등장하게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는 결국 시대정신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다시 민주주의를 반석 위에 올릴 것이냐, 어떻게 경제를 성장할 것이냐, 이것이 곧 시대정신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은 문재인 정부가 거기에서 실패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이 민주주의와 경제라고 하는 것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경제가 어느 수준이 되지 않으면서 실질적으로 민주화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마찬가지로 경제가 성장하는데도 민주주의는 필요하다. 물론 초기 자본 집적을 하고 이럴 때는 권위주의에서도 가능해요. 그러나 어느 정도 경제 성장이 되고 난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데는 민주주의가 필요하다. 대표적으로 얘기한다라고 하면요. 법치주의가 후퇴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되는가? 가장 극심하게 나타낼 수 있는 현상 중에 하나가 부패입니다. 부패는 혁신을 통해서 돈을 벌 필요를 없게 만들어요. 그거보다는 관료에게 돈을 주고 다양한 진입장벽을 만들고 혹은 시장을 모노폴리하고 뭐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게, 다시 말해서 지대를 추구하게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 부패가 확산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체감해 본다라고 하면 2000년대 올라오면서 우리가 부패에 대한 논문들이 별로 안 나왔어요. 그것은 한국의 부패 문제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와서 다양한 형태의 예산의 낭비 뿐만 아니라 자기 개인의 이익 추구 등이 다양한 형식으로 나타나고 있다. 하다못해서 산을 30억 규모의 나무를 심겠다고 산을 깎아버리는 상황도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부패가 확산되면 결국은 혁신하려고 하지 않는다. 오히려 관료들에게 돈 주고 정책을 나한테 유리하게 만들어서 거기에서 지대를 추구하게 된다. 그것 때문에 결국 민주주의가 잘 되지 않으면 경제도 잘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많은 정치경제학자들의 결론입니다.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성장이라고 하는 것도 다시 민주주의가 제대로 돌아가게 하는 데서부터, 그 가운데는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지게 하는 데서부터, 인권을 지키는 데서부터, 법치주의가 제대로 지키는 데서부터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특히 이 법치주의와 공정이 어떻게 관계되어 있는가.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의가 무엇이냐? 그것은 법을 지키는 것이 정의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일반 정의나 특수 정의는 개인과 개인 간에 있어서의 정의이지만요. 그런데 이 법치주의의 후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정의가 무너지는 것을 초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어떻게 법치주의를 강화하고 공정한 선거로 갈 것이냐, 또 인권을 지킬 것이냐, 이런 것들을 더욱더 잘해가야 사는 경제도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한국의 진보와 보수가 경쟁을 해오는 데서 진보보다는 보수가 먼저 국가를 세우고 네이션 빌딩이죠. 산업화를 하고 하는 데 있어서 보수가 먼저 주도권을 가졌고요. 그리고 민주화를 이루게 하는데 공헌을 했던 진보 일각에서는 자신들의 정당성을 보수의 역사를 부정하면서 자신의 정당성을 찾았습니다. 이승만이 얼마나 개차반이었는지 예를 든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과 끊임없이 발굴해냄으로써, 혹은 박정희가 얼마나 문제였는지, 혹은 그 정권이 얼마나 나빴는지 이런 것들을 발굴해내면서 자신들의 정당성을 찾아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안타까운 것은 보수 일각에서도 그 전술을 배우기 시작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죠. 광주 민주화 운동이 뭐 하다못해서 북한 뭐 누가 들어가서 얼굴이 닮았다는 둥 이런 얘기들을 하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이 진보가 얘기해왔던 역사를 가지고 보수의 정당성을 약화시키려고 했던 것을 보수도 마찬가지로 진보의 역사로 정당성을 약화시키려고 하는 쪽으로 일부 가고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굉장히 다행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최근에 윤석열 전 총장의 광주의 민주화 운동에 대한 평가가 나온 부분은 저는 굉장히 환영한다. 한국의 진보와 보수가 과거를 가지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미래로 나아가면서 뭘 앞으로 해야 하는가, 이것을 가지고 얘기를 좀 해야 되는 단초를 제시한 것이 아닌가. 특히 보수가 진보의 역사를 파내서 싸우겠다라고 하는 것을 막는 것이 아닌가 하는 면에서 굉장히 높이 평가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 교수님도 말씀했지만 우리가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아직 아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민주주의 부패의 가장 앞에서 저항했다라고 하는 것과, 그것은 단순히 이 정부뿐만 아니라 지난 정부에서도 선거의 공정성에 문제가 있는 국정원의 대선 개입 사건 뭐 이런 것에 대해서도 자신의 개인적인 불이익을 무릅쓰고도 열심히 수사를 했다. 이것은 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장점이고 한국 사회에 대한 기여이다. 뿐만 아니라 역사에 대해서 역사를 정치투쟁의 수단으로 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확연해졌다라고 하는 것도 엄청난 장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계 얘기를 얘기 드린다라고 하면요. 첫 번째, 엘리트주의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윤석열 총장의 얘기 가운데는 서울법대 출신들은 이제 등용하지 않겠다, 등용하지 않는다, 뭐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왔는데 정말 했는지 누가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기사가 있었는데요. 아마 이 엘리트주의에 대한 대중의 부담감 혹은 혐오 이런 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역대 대통령 가운데 서울법대 출신이 없습니다. 서울법대 출신이 그렇게 쟁쟁한 자리에는 다 있지만 이명박 정부 때까지는 상고를 나와야 대통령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김대중, 노무현, 또 이명박 대통령 다 상고 출신입니다. 그 이후로 상고를 나와야 대통령이 된다는 말은 더 이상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서강대, 경희대, 이지 서울법대 출신은 없다. 이것은 바로 엘리트에 대한 대중의 거리감, 이런 것들이 반영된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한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도 우리 사회에 굉장한 엘리트들이 모여 계신데, 그냥 이 엘리트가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한국 정치의 현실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 얘기할 수 있는 것은 한국 선거가 굉장히 불공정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는 그 당시에 여당 의원의 보좌관들이 소위 선관위를 디도스 공격을 한 일도 있었고요. 또 2012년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기관이 대선 개입을, 댓글 개입을 하기도 했었고요. 2017년에 드루킹 등이 아마 드루킹 말고도 더 있을 것이다라고 일각에서는 예상하고 있죠. 매크로를 이용한 그 당시에 댓글은 완전히 한쪽 진영이 아침 10시만 되면 네이버의 실시간 검색 순위는 하다못해서 안철수같이 한국 정치사회에서 가장 범생이인 양반도 안철수 조폭, 이런 것이 실시간 검색어가 될 수 있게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고요. 2002년 대선에서는 김대업의 병풍도 있었고요. 그분이 결국은 사기죄로 실형을 살았지만 대선은 끝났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2021년 선거가 또 어떤 형식의 것들이 나올지 우리는 예상할 수 없지만, 그러나 공정하지 않을 것은 분명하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과연 그런 선거 문화를 견딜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에서 송 교수님도 포퓰리즘에 대한 얘기를 하셨는데요. 지금 기본소득 인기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그것이 선거에 미치는 영향은 크다.
라는 얘기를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사실 젊은 세대가 meritocracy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들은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시험이 없는 세대였습니다. 중학교 1학년 돼서 처음 시험 쳐요. 시험 없어서 다 평등한 것 같아요. 그런데 중학교 1학년 때 시험을 치면 자기 집이 부자이고 전업주부이고 해서 학교에 집에서 뭐 학원 다니고 어찌서 이미 정서까지 다 떼고 온 아이도 있고 중학교 1학년에 맞춤법도 제대로 못 쓰는 아이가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이제 결국은 이렇게 경쟁 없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경쟁을 통해서 내가 지금 무엇이 부족한지를 계속 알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을 젊은 세대가 사실 체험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선거에 있어서 소위 파퓰리즘, 누구에게 무엇을 얼마나 줄 것이냐, 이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강력하고 과연 그런 경쟁 속에서 올곧은 어떤 메시지 가지고 이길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 요약한다라고 하면 한계는 결국 엘리트주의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또 다른 한편에 있어서는 선거에 있어서 정말 이 네거티브가 난무하는 선거를 어떻게 뚫고 나갈 것이냐, 파퓰리즘적인 공약들과 어떻게 경쟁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한계라기보다는 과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민전 교수님께서.